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불량, 불량률은 오 퍼센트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 더미에서 사백 개의 제품을 임의로 꺼낼 때 이 중 들어있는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게 영부터 지금 사백 개예요. 그렇죠? 너무 많습니다. 그렇죠? 자, 너무 많으면서도 지금 개수니까 확률 변수가 지금 이산 확률 분포를 따르고 있고요. 그리고 불량품은 독립이죠. 예, 어떤 제품이 불량품인 거랑 어떤 제품이 불량품인 거는 서로 관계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독립. 그래서 얘는 이항 분포 따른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몇 번 하겠대? 사백 번 하겠대. 내가 관심 있는 사건 불량품 확률은 백분의 오니까 이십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어, 확률 변수 x 제곱의 평균, 어, 확률 변수 x 제곱의 변수 제곱의 평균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구하시려면은 평균이랑 분산 끌어들이셔야 되겠죠. 그래서 예, 평균 구하겠습니다. 엔피 곱해주시면은 어, 이십 되겠고요. 그 다음 분산 구해주시면 엔피큐니까 여기다가 어, Q 이십분의 십구가 되겠죠. 곱해주시면은 분산 십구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산 이렇게 구한단 말이야. 변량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 빼서 구하죠. 자, 분산이 지금 십구라고 주어졌고요. 요거는 모르고요. 요거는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평균 제곱 사백입니다. 자, 사백 넘겨주시면은 사백십구가 변량 제곱의 평균이다가 되겠습니다.